안녕하세요. B급 부동산입니다. B급 중에서도 좀 잘 찾으면 괜찮은 곳이 많이 있어요. 이번에 찾아볼 곳은 평택으로 가보겠습니다. 평택에 대해서 제가 좀 타이틀을 달았는데, 평택 악재 3중고, 평택은 공급 폭탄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입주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공급이 계속 이어진다는 게 리스크가 좀 있습니다. 수요가 생각보다 약합니다. 왜냐하면 삼성과 GTX 호재를 가지고 분양이 굉장히 잘 되던 시장이었는데 수요가 전환이 되는 게 좀 약해 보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삼성이 좀 힘든 것도 있었고 GTX는 먼 얘기고요. 그래서 매수자분들이 수요자로 전환되는 게 좀 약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지난 6.27 대책 생각지도 못한 악재가 터졌는데, 이 평택도 수도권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 전세대출 제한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전세 생각으로 잔금 마련을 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지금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규제까지 터져주면서 악재 3중고를 겪고 있다. 평택은 대부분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셨을 텐데 지금 실수요자로 지금 시장이 재편 중이고 이게 지금 시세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자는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매도자는 이 잔금이 불가하신 분들이 생겼을 거고요. 그리고 부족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 중에 포기하신 분, 그리고 손해가 예상보다 커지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좀 B급 부동산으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 평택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 중에 이번에 다뤄볼 곳이 이제 평택 화양지구인데, 화양지구에 지금 입주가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평택에 이렇게 입주 물량이 쫙 이어집니다. 그래서 25년 9월부터 28년 6월까지 입주 물량이 27,844세대입니다. 이걸 좀 더 자세히 보면요. 평택 화양지구에 이번에 입주가 시작된 곳이 이 라시엘로하고요. 이편한 세상, 하이센트라고 이 두 개 단지가 입주가 시작이 됐어요. 여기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도 보면요. 지금 평택의 고덕신도시도 지금 입주가 한 1200세대가 시작이 됐고요. 화양지구도 거의 2000세대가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걸 시작으로 26년, 그리고 27년, 그리고 28년 쭉 이어집니다. 27,000세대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체적인 시세를 보면요. 지금 현재 9월 15일 기준입니다. 평택 라시엘로가 지금 25년 9월 입주인데요. 마이너스 8,500만 원이 최저가로 지금 확인이 됩니다. 그 옆에 단지 이편한 세상 평택 하이센트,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마이너스 8,500이고요. 입주 시기 동일하고요. 그리고 매물량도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입주하는 게 25년 11월 한 두 달 있다 입주가 시작인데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5,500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입주하는 게 26년 3월 내년 상반기인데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5,000 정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내년에 입주하는 물량이 지금 26년 7월에 서희스타힐스 입주가 시작이 되고요. 마이너스 3,200. 그 다음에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11월인데 마이너스 3,000. 그리고 마찬가지로 11월인데 이 화양 동문 여기도 1,200. 이렇게 이 정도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재지구입니다. 가재지구. 이 가재지구 같은 경우에는 내년 상반기에 여기도 입주가 시작이 되는데 여기는 현재 마이너스 6천만 원이 확인이 됩니다. 평택을 한번 살펴볼게요. 평택은 이 서정리역을 중심으로 이 고덕신도시가 처음에 개발이 되죠. 그래서 이 중심부에 시범단지죠. 파자풍신이라고 여기가 대장자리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금 그 다음으로 이동을 한 게 여기 평택 지제역에 지제 더샵으로 지금 대장자리를 뺏겼습니다. 지금 시세를 보면요. 평택 지제가 한 8억 정도가 지금 눈에 그냥 보이고요. 그 다음에 서정리역 주변에 이 시범단지가 지금 6억대, 6억 중반 정도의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신도시의 시범단지는 이 불패라는 인식이 좀 있었는데 고덕 시범이 대장이 될까 아니면 지제역 더샵이 대장이 될까 좀 논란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 가격으로 이제 설명이 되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번에 입주하는 화양지구입니다. 화양지구 같은 경우에는 이 평택에서도 이 서측에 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좀 중심부하고 좀 거리가 있습니다. 평택항하고는 좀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배후 수요가 좀 약한 부분이 있었고 지금 평택항도 예상보다 속도가 느리게 진행이 되고 있죠. 그래서 화양지구가 살아나기에는 좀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입주가 또 터지는 곳이 가재지구가 여기 또 시작이 됩니다. 가재지구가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브레인시티죠. 브레인시티가 또 시작이 돼요. 그래서 평택은 앞으로도 빈 땅이 너무나 많고 앞으로 분양할 곳도 너무나 많은 게 좀 리스크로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은 평택 지제역 서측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개발이 예정이 돼 있고요. 삼성과 바로 붙어 있고요. 지제역과도 붙어 있죠. 향후에 평택의 시세 10억을 형성할 곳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보여줄 곳이 이 평택 서측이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예. 이 지제 더샵 같은 경우에도요. 요 분양 당시에는 경쟁률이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줄 서서 가져갈 수가 있었어요. 그 당시만 해도 그 평택이 마이너스 시장이었습니다. 그래도 역세권이고 입지가 좋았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했어야 돼요. 했어야 되고 뭐 한 개가 아니고 두 개, 세 개도 할 수 있으면 했어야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거죠. 그런 상황이 또 올 거예요. 지금 평택은 앞으로 공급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평택 자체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 분양이 되면요. 이 주변 시장이 어떻게 되든 간 여기는 분양을 꼭 받아야 되는 곳이다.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평택 라시엘로 이렇게 물량이 있는데 구체적으로 시세가 어떻게 잡혀 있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보면요. 지금 3억대 매물이 많아요. 이 분양가가 거의 4억 5천대였는데 지금 시세는 3억 5천이 최저가고요. 이 3억대 매물이 그래도 꽤 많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매물은 지금 가져가셔도 크게 더 떨어질 여력이 없습니다. 평택에 내 집 마련 계획을 하시고 계신 분들은 이런 매물 좀 살펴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이 34평 신축을 3억 중반에 가져갈 수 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치군요. 예, 지금 아니면 요런 가격을 구경하기 힘들어요. 지금이 아니면 못 볼 가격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 매매가고요. 월세 가격을 봐도 그렇습니다. 월세 가격은요. 지금 뭐 저렴한 건 2천에 80, 34평이요. 그다음에 뭐 2천에 90, 뭐 100, 뭐 굉장히 낮습니다. 웬만한 투룸 가격이에요. 투룸 가격. 그러니까 월세라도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여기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물량도 보면요. 34평이 뭐 최저가가 1억 7천입니다. 1억 7천. 네. 지금 아니면 구경도 못할 가격이죠. 지금 1억대 매물이 지금보다 좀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 입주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전세건, 월세건, 매매건 지금 관심이 있는 분들은 평택 화양지구 한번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의미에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내년에 입주하는 물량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평택의 화양지구가 아니더라도요. 지금 입주 물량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선호하는 지역이 있으면 입주 시기 한번 검토해 보시면 좋은 기회 잡아볼 수 있으실 거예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8,500이고요. 지금이 가장 쌀 때로 생각이 듭니다. 네.